못하고 품지 못한 마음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또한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의 자기 입장에 생각하다 보면 도저히 상대가 이해되지 못하고 또 아버지 도저히 용서하지 못하는 이런 마음들, 또 아버지 때로는 자기가 옳다라는 것 때문에 또한 아버지 자기가 맞다라는 것 때문에 상대를 지적하려는 이런 아버지 하나님 마음들로 인해 아버지 깊은 마음에 있는 것들이 자존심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런 자존심을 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이렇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항상 자기 입장에 생각하고 자기가 옳다라는 것 때문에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자기가 안다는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아버지 때로는 지적하고 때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 가르치려 하는 이런 마음들 하나하나가 그 깊은 마음에서는 교만이요, 그 교만은 아버지 하나님의 교만이 있기 까닭에 또 자존심이 나온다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자존심을 통해 일어나는 여러 가지 감정들이 우리 주변에서 얼마나 많은지요. 아버지 하나님, 시기 많은 마음이 있다면 우리 마음이 어떠한지요. 가까운 동료가 칭찬을 받으면 자존심이 또 상하고 그 마음이 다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도 잘하고 싶고 칭찬을 듣고 싶은데 그래야지 못하니 상대와 비교하는 마음 가운데 마음이 불편하고 기분이 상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존심이라 말씀하십니다. 자존심이 상하기 때문에 감정이 일어나서 상대가 미워지고 불화하게 되고 오해하게 되고